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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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응.
아.
어, 어.
다시. 야, 이거 뭐냐? 침대 왜 다 부쉈냐?
내가 거기에 잘못하고 자버렸거든.
에이씨. 내가 다 설치해준다. 헛, 헛. 아우!
어, 어, 어. 오빠 은근히 쉬운 거에 약해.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이걸 어떻게 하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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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이걸 어떻게 해? 일로 와봐, 일단.
어, 꽤 갔네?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로 마크 접어야 된다.
아, 그런 부담을 주지 말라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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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깜짝아. 어.
아. 떨어져라.
스폰 포인트 해줄게.
죽어라, 어?
스폰 포인트 해줄게.
감히 나한테, 어?
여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안 된다니까? 왜 스폰이 안 돼? 아, 오빠! 침대를 왜 또 설치했어? <laughs> 내가 여기에 스폰을 걸어놨다니까.
아, 그런 거야?
아니, 침대를 왜 또.
아, 그런 거야? 어, 잠깐만. 나 렉 때문에 울타리가, 아, 울타리래.
아, 진짜 바보.
이게 뭐라고 하니? 동, 동굴인가?
덩쿨.
동굴이 안 보여. 아! 됐니, 이제?
됐다. 엇, 어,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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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해결됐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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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엇, 엇,
아, 나 때릴까봐 무서워. 내 손이 무서워.
엇, 엇, 어, 어디,
하! 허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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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더,
엇.
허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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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더. 어.
어! 어쩌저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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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일로 가면 돼.
뭐하냐? 나도 그렇게 했어. 나 지금 엄청나게 깨고 있어. 아, 다이아몬드.
어떠, 어떠,
아, 다이아몬드 색깔이 너무 좋다.
어, 어, 아, 다이아몬드 깨고 싶다.
다이아몬드만 밝히는, 돈만 밝히는.
돈 아니거든?
다이아몬드 팔면 돈이잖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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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한 일억?
일억?
일억 넘지?
당연하지. 아무튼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비싸.
dropper다. 스폰 포인트. 가자! 용감하게
떨어지고 말 거야! 진짜 깰 수 있겠네.
난 거예요.
깼다.
그냥, 그냥 이거 그냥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야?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쉽네 이거. 마인카트야?
응, 응, 응. 살이 남아. 이거 뭐, 혹시 몰라. 함정이 있을지.
여기서부터 타는 거야?
그래.
간다, 고고싱.
오토.
고고싱.
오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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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와.
얄.
야이야. <laughs> 뒤에서. 막 뒤에서 계속 오는데. 아! 죽었어.
바보 아니야?
아니, 나 저기서 파쿠르를 잘못했어.
네, 스폰 포인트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라. 응.
확, 안 해버린다.
어, 웃겨.
야, 이거! 발사기 안에 화살을 빼지 마세요. 꺼내지 마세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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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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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깼어, 깼어, 깼어. 깼어. 템 버림.
그럼 난 어떻게 가?
아니야, 나 한 번도 밟은 거 없어.
하긴.
저거 화살 나오는 것만 밟았어.
자랑이냐?
근데 왜 화살. 자, 여기 please sleep 꼭 자고 가세요. 그러면 스폰 포인트 할 거요. 자래. 나 너무 피곤해. 잘게.
오빠, 그러면 스폰 포인트는 어떡해?
스폰 포인트 했다니까? 안 잤어, 그리고. 이제 run, not walk. 아하. 슬라임 블럭 반동을 받고. 아, 잠깐만, 저기 어디냐? 어디? 그래서 깼습니다.
이게 가지고.
근데 주... 뭐냐? 야야야, 석영 블럭 밟아. 화살 나와, 거기서.
응?
석영 블럭에서.
뭐가?
석영 블럭에서 화살 나온다고.
뭐가?
밟으면.
뭐, 어, 어디로 가야 돼?
응, 거기.
어.
어차피 화살 안 나와. 어, 야.
네?
빨리 와.
아.
너 어차피 여기 있어서 뭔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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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잠깐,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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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좋아, 좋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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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 좋아. Run, not walk. Don't walk 아니야? Not walk야 아니야?
또잉.
Don't walk 아니야?
Don't work, 맞지?
핫, 아우!
여기서 어떻게 떨어져?
어?
미안. 아.
<laughs> 뭐하냐? 니 혼자 떨어지고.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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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사랑.
간다.
사랑.
간다. 어디, 어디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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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헛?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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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니. 아니, 네.
죽었니? 어떻게 저기서 떨어져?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라. 조용해. 아. 음!
너무하다, 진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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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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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깼고요.
잘했어, 잘했어.
내가 스폰 포인트 할게요, 저 앞에서.
네.
오, 저기 뭐야?
달아, 달아, 달아.
응? 뭐 하는 거지?
뾰잉.
뭐야, 방금? 나 minecart 탔는데 그대로 떨어져 버렸어.
저런.
아!
아. 오빠.
응?
스폰을 안 했어?
응. 아니, minecart 타고 갔는데 떨어졌다니까?
왜?
몰라.
함정인가 보지.
그런가?
아니다.
취미가 시네.
내가 하도 함정이 많이 걸려봐서 그딴 것쯤은 함정이라는 걸 좀 알지.
딱, 딱. 어? 걸어가야겠어.
도, 도, 호도.
그러면 여기서, 아, 타이밍에서 내려야 되네.
아, 음!
이렇게 딱 내려가지고, 스탑.
그냥 걸어가.
해서 이렇게. 가바파 뭔가 좀 불안한데.
밟지마, 밟지마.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그 티엔티가 있을 수 있어, 다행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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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야. 거기다가 스폰 포인트 좀.
했습니다.
떨어져 죽자! 어, 나무야. 아, 이십, 천만.
<laughs> 뭐라고? 됐다, 깼다.
일시백 천만. 아, 이, 이, 아.
Congratulations! 뭐야, 다 깼어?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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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어디요? Congratulation인데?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올라가는 거야. 올라오렴. 내 집이야, 소개할게.
나나나나나나나나. 야, 니 집 아닌 거 다 아니까.
야, 근데 아직 다 끝났니?
다 끝났어, 나. 어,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끝났어!
아, 진짜?
와!
예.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그만합시다.
음, 다다다다. 오빠, 근데 어떻게 올라가?
내려가.
아직 더 남아있는 거 아니야? 몰라. 엑사소, 엑사소.
아, 근데 지금 막 끝내려니까 좀 그런데?
아쉽나.
음.
이리 오세요.
잠시만. 끄는 게 아니야.
방금 우리가 그쪽으로 들어왔잖아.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응?
어, 나.
아, 진짜?
응.
에이, 아니야.
그래, 아닐 거야. 우와, 마당 좋다.
아무튼. 어?
근데,
여기가 뭐야?
어, 어, 뭐지? 더 남았다는 건가? 낚시하는 건가? 낚시네.
낚시네. 낚시나 합시다.
낚시나 하자. 오, 건졌고요.
누가 빨리 잡나 해볼래? 자, 두 번째. 파란 물고기. 그 날 생선만 잡아야 됩니다. 연어 안 됩니다. 연어 몇 개야 지금?
날 생선.
아, 보고. 나 종류별로 다 나와. 오, 나이스. 누가 빨리 잡나?
나 생선 두 개.
아, 이제 두 개야?
복어 한 개.
보고. 아, 연어 세 개. 물고기야, 오냐.
내 생선 세 개.
아, 나 복어 두 개.
내 생선 네 개.
오, 나이스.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내 생선 다섯 개.
네 개.
내 생선 여섯 개.
야, 뭐야, 쟤. 아, 네 개. 나이스, 복어.
복어 두 개.
복어 두 개. 어, 뭐야. 아,
연어 두 개.
나 지금 미스하고 있어. 다섯 개. 날 생선. 날.
내 생선 일곱 개.
여섯 개.
내 생선 여덟 개.
일곱 개.
내 생선밖에 안 나와. 내 생선 아홉 개.
아! 아, 복어!
<laughs>
복어야!
내 생선 열 개.
나 두 개 차이밖에 안 난다.
날 생선 열한 개.
스무 개 내기 하자. 잠깐만.
날 생선 열두 개.
<laughs> 야, 너 사기 아니야?
날 생선, 아, 복어다. 날 생선 열세 개. 복어 네 개.
우와, 다 잡았어! 스물여덟 개. 크. 클라스. 클라스.
날 생선 열네 개.
스물여덟 개다, 스물여덟 개. 보이냐? 스물여덟 개라고.
복어 다섯 개.
스물여덟 개라고. 날 좀 낚아줘.
날 생선 다, 열다섯 개.
곰진 낚시. 아! 어, 괜찮아. 야, 근데 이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
응.
자, 여러분! 일로 와. 낚시터로 갈까, 내가?
응.
일로 와. 이제 클로징 하자.
지지지지 baby baby baby.
클로징 하시라.
지지지지. 그래. 데리고 올게. 딱 스무 개 되면. 하지 마라. 내가 이제 좀 있으면 스무 개가 된단 말이야. 하지 마라. 야! 하지 말라고.
아무튼 여러분, 일로 와.
그래.
자, 곰지는 낚아봅시다. 야, 일로 와, 빨리. 오라니까요?
스무 개! 됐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 나 세상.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은 제가 낚시를 한번 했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농담이고요. 오늘은 테마 파쿠르 한번 진행해봅시다. 네. 아, 진짜 길었는데 저희가 잘 모두 클리어했네요. 아, 목에 박혔어. 아! 나 목에 박혔다고. 자, 아무튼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 재밌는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 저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아야, 네, 다음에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내 세상!